시월 십칠일 금요일 이경주 부산 이경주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편성입니다. 예, 늦게 데뷔를 했지만 네, 좋은 경주력을 데뷔전에서 보여줬던 삼 세마 에어시티입니다. 네, 이 세마들과 네, 이번에 다시 또 경쟁을 해야 되는 상황이지만, 어, 충분히 경쟁력을 데뷔전에서 네, 보여줬습니다. 네, 이제 우승에는 좀 실패를 했지만 좀 외곽 게이트에 불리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입상에 네, 성공을 했던 네, 데뷔전이었습니다. 좀 게이트가 아쉬웠죠. 네, 게이트만 좀 좋았다면 좀 더 수월한 레이스를 충분히 펼칠 수 있었는데 네, 그럼에도 입상에 성공을 했고, 뭐 이때 당시에 주행검사 때부터 좋은 걸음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 놓고 승부를 하면서, 어, 한방 적중을 했던 경주였습니다. 어, 좀 게이트가 아쉬웠지만 차기 경주에서도 이세마들과도 어, 육 등급에서는 충분히 해볼 만한, 아, 그런 경주력을 보여줬던 데뷔전이었습니다. 네, 십 번 게이트였죠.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부산 경남의 제일 시작했습니다.
일단 스타트가 뭐 그렇게 빠르지 않았고, 일단은 주행검사 당시보다도 스타트가 좀 원활하지 않았습니다.
속에서 바깥쪽 십일 번 안쪽에 있는 말들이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
네, 그러면서 선두권에 붙여두려고 지금 외곽에서
그중에서 쪽이 안쪽에서 선두, 바깥쪽 이 위는 삼 번 스트로베리 퀸, 삼 위는 오 번 닥터카라, 일 위는 칠 번 희망단비, 안쪽에서는 이 번 윈드플레이, 두 마리 십 번 에어시티
따라가주는 모습이죠. 네, 코너에서 상당한 외곽 전개를 펼치면서 좀 무리를 했었습니다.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하위권에 처져 있는 사 번 브리도 갤런트부터 팔 번 최하위권의 육 번 제주스토리 열한 마리 이제 모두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음, 내측에 들어가기보다는 좀 몰에 대한 부담감을 지어내기 위해서 좀 외곽으로 레이스를 펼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이 정도 따라갔으면은 실전 경험도 없고 데뷔전이었기 때문에 이제 끝걸음이 나오지 않을 거, 않지 않겠냐라고 했지만 오히려 라스트 걸음이 다른 말들보다는 훨씬 좋았습니다.
선두 지키고 있는 안쪽에 일 번 돌핀킥입니다. 약 팔 개월 만에 복귀전을 치르고 있는 일 번 돌핀킥, 바깥쪽 이 위는 삼 번 스트로베리 퀸, 안쪽에 이 번 윈드플레이까지 세 마리가 앞선 가운데 이 코너를 두고 안쪽에 있는 일 번 돌핀킥을 넘어서는 중반 올라서는 삼 번 스트로베리 퀸입니다. 안쪽 반발짝 걸음으로 일 번 돌핀킥, 바깥쪽 선두는 삼 번 스트로베리 퀸, 이렇게 두 마리가 앞선 가운데 외곽에서는 칠 번 희망단비와 함께 십 번 에어시티가 바깥쪽 삼, 사 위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선두는 삼 번 스트로베리 퀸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승마 스트로베리 킹과는 착차가 상당히 있었긴 하지만, 어, 끝걸음은 가장 좋았던 네, 에어시티.
크게 앞서는 삼 번 스트로베리 퀸 선두, 단독 선두 이어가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앞서 나오는 십 번 에어시티와 안쪽 일 번 돌핀킥 두 마리의 이, 삼 위 접전. 삼 번 스트로베리 퀸.
분명 차기 경주는 더 뛰어줄 수 있는, 그리고 육 등급에서는 충분히 좀 무난하게 우승을 차지할 수 있는 전력으로, 어, 평가를 합니다.
시월 십칠일 금요일 부산 사경주 국산 오 등급 천육백 미터 편성입니다. 네, 많은 말들이 등록이 되어 있는 가운데 승군전을 준비하고 있는 유일한 이세마 브리도 솔입니다. 네, 실전을 거듭하면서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난 경주 우승을 했습니다. 이전 일 승. 네, 데뷔 전에서는 조금 아쉬운, 어, 그런 성적을 냈지만 두 번째 루키레이스에 있어서는 이제 우승을 차지했었죠. 일단은 주행검사 당시부터 이제 끝걸음을 이제 보여줬기 때문에, 어, 데뷔전에서도, 어, 상당한 관심을 모았지만 이제 입상에는 실패를 했고 육착을 했고요. 하지만 두 번째 경주에서는, 어, 우승에 성공을 하면서, 어, 루키 이 세 마들과 경쟁이었지만 한 수 위의 걸음을 보여주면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 이제 놓고 승부를 하면서 좀 배당을, 어, 적중을 했는데, 어, 브리도솔보다는 배당의 주인공은 이 착을 했던 샤이닝 원이었죠. 앞선에서 이제 버텨내면서 당시 서른여섯 배 아주 시원한 배당을 때려냈던 경주였습니다. 당시 브리도솔은 이제 팔 번 게이트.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일단 게이트가 좀 좋지가 못했죠.
부경 일 경주 국산 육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스타트는 좋았지만 이제 안쪽에서 일 번, 사 번이 이제 밀고 나오면서 자리가 나지 않았고, 그래서 이제 외곽 전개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앞에 섰던 사 번 샤이닝 원과 브리도 솔이, 어, 선두권에서 이제 버텨내면서
사 번 샤이닝원 이성진 기수와 함께 가운데에서 선행을 잡았습니다. 안쪽에서는 데뷔전을 치르는 일 번 에어포스 마린이 따라가고 바깥쪽에서는 팔 번 브리도솔까지 이 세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 뒤쪽 안쪽에서는 삼 번 보텍스와 오 번 드림레이서, 바깥쪽 육 번 소파워풀, 그 뒷선에서는 칠 번 오아시스 기적과 구 번 판타스틱 캡틴, 최후미에서는 이 번 운이조아가 뒤쳐져 있습니다.
이제 동반 입상에 성공을 했었죠.
경주는 바깥쪽에서 팔 번 프리도솔 그리고 사 번 샤이닝원이 가운데 안쪽 일 번 에어포스 마린이 이끌면서 이제 곡선주로 순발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앞에 붙여놓긴 했지만 좀 편하게 가는 그런 흐름은 아니었는데 한 수 위의 걸음을 보여주면서 이제 우승을 차지했던 브리도 솔이었습니다.
안쪽에서 일 번 에어포스 마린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팔 번 프리도솔, 바깥쪽 팔 번 프리도솔이 걸음을 내면서 바깥쪽 선두입니다.
그래서 이번에가 승군전, 그리고 거리가 천육백 미터로 대폭 늘었지만 오히려 선두권에 자리 잡기에는 더 수월한 흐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 사 번 샤이닝원까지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오 번 드림레이서가 이 위까지 치고 올라온 가운데 사 번 샤이닝원이 현재 선두를 뺏어냈습니다. 사 번 샤이닝원이 가운데서 선두입니다. 안쪽에서는 오 번 드림레이서, 바깥쪽에서는 팔 번 프리도솔, 이 세 마리의 선두권 접전 승부가 펼쳐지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팔 번 프리도솔이 추입력을 발휘하면서 바깥쪽 선두로 부상하길 원하지만 가운데 사 번 샤이닝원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렇게 빠른 말이 없기 때문에 브리도솔이 좀 무난하게 선두권 선행도 가능하고 선의권에는 무난하게 붙여놓고 레이스를 풀어갈 수 있는 흐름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천육백 늘어난 거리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성장세의 이세마로
안쪽 오 번 드림레이서는 현재 삼 위로 밀려난 가운데 바깥쪽 팔 번 프리도솔, 안쪽 사 번 샤이닝원, 바깥쪽 팔 번 프리도솔, 팔 번 프리도솔이 결국 결승선에 가장 먼저 통과했고 사 번 샤이닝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마체도 좀 잘생긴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좀 마체도 크고 단단한 체형을 형성하고 있는 말로서 승군전 충분히 극복이 가능하다라고 평가가 됩니다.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wanna be the greatest. Everybody on the fake shit. I look around and feel like everybody is the fakest. I make this every day and I'm impatient, hoping one day I blow up from the basement. Statement, the top is so vacant. I don't hear shit that I think is amazing. Waiting for my day when I'm playing sold out shows for a thousand faces. Hey, give me that crown, get in my way and to be put down. It ain't your place, all this my town. If I want that shit, then I'll get it right now. I'm losing it, the noose it fits, some losing shit, a stupid myth. You choose to live or choose to dip, you choose to fight or lose your grip and lose a gift. Oh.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Yeah. There's no mercy in this world, just hunger thirsty persons in different versions. Each new update, that shit worsens. Why? Pull back the curtain and you'll see the different vermin. We all have different burdens that all seem to cause disturbance. Yeah, so do me a favor, don't treat me like a neighbor. Don't need the different flavors of your problems just to savor. I've got my own issues, I need a comb to get through. Don't need to groan with you, just go get your own tissue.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That's it, the end of the song. Next time you'll sing along. Trust me, there's nothing wrong. I just need to carry on, cause society's a myth put there to make you sit. Listen to what they give, don't ask questions, shut your lid. Yeah, don't ask questions, shut your lid. I need to run away from this and go get off the grid. Feel like my brain is overloaded, man, I'm losing it. Don't let them tell you what to do, man, they don't know shit.